변한은 삼한의 한 축을 이루며 오늘날 경상남도와 전라남도 일부 지역을 중심으로 열두 개의 소국으로 구성된 연맹체였다. 변한은 특히 철 생산이 활발했던 지역으로 철을 이용한 무기와 농기구 생산이 발달하여 경제적으로 번성했다. 변한의 철은 당시 한반도 내에서도 중요한 자원이었지만 그보다 더 주목할 점은 변한이 일본과 활발하게 교류했다는 점이다. 변한의 철기 문화가 일본으로 전해지면서 일본의 초기 국가 형성에도 영향을 미쳤는데, 그렇다면 변한의 철기 왕국은 왜 일본과 교류했을까? 변한 지역은 풍부한 철광석 자원을 바탕으로 철기 문명을 발전시켰다. 삼한 중에서도 변한은 특히 철 생산이 활발했으며 이를 바탕으로 경제적으로 번영했다. 철을 이용해 무기, 농기구, 생활도구를 제작하면서 주변 지역과의 교역이 활성화되었고, 변한의 철은 삼한 내부뿐만 아니라 외부 국가들과의 교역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했다. 변한의 철기 문화가 발전하면서 자연스럽게 주변 지역과의 무역이 확대되었고, 이 과정에서 일본과의 교류도 활발해졌다. 변한과 일본의 교류는 주로 경제적 이유에서 비롯되었다. 변한은 풍부한 철을 보유하고 있었지만 농경지의 규모가 상대적으로 작았고 강력한 중앙집권 국가로 발전하지 못했다. 이에 따라 철을 활용한 무역을 통해 부족한 자원을 보충하는 전략을 선택했다. 일본은 변한의 철을 필요로 했으며 변한은 일본과의 교역을 통해 농산물이나 기타 희귀 물품을 확보할 수 있었다. 당시 일본 열도는 야요이 시대에서 고훈 시대로 넘어가던 시기로 금속 도구의 사용이 본격적으로 확산되던 시기였다. 일본에서는 자체적인 철 생산 능력이 부족했기 때문에 한반도에서 철을 수입해야 했다. 특히 변한 지역의 철은 품질이 우수하고 대량으로 생산되었기 때문에 일본의 수요를 충족시킬 수 있는 중요한 교역품이었다. 변한의 철은 일본에서 무기 제작과 농업 생산력 향상에 사용되었고, 이를 통해 일본 사회는 더욱 발전할 수 있었다. 변한과 일본의 교역은 주로 해상 교역을 통해 이루어졌다. 변한 지역은 남해안과 인접해 있어 일본과의 해상 이동이 용이했으며 여러 개의 작은 항구를 통해 활발한 무역이 이루어졌다. 일본에서 온 상인들은 변한 지역의 철을 구입하고 대신 일본에서 생산된 농산물, 직물, 장신구 등을 제공했다. 특히 일본에서는 변한의 철을 이용해 무기와 농기구를 제작하는 데 활용했으며, 이는 일본 내부에서 권력을 장악하려는 여러 세력들에게 필수적인 물품이었다. 당시 일본 열도에서는 각 지역의 호족들이 세력을 다투고 있었는데, 이 과정에서 철제 무기의 보급이 중요한 요소로 작용했다. 변한의 철이 일본으로 유입되면서 일본의 군사력과 농업 생산성이 증가했고, 이는 일본 고대 국가 형성에 중요한 영향을 미쳤다. 변한과 일본의 관계는 단순히 경제적 교역에 그치지 않았다. 철을 중심으로 한 교류 과정에서 변한의 문화와 기술도 일본으로 전해졌다.
당시 변한 지역에서는 철기뿐만 아니라 독특한 토기 문화도 발전했으며, 이러한 토기 양식이 일본 열도의 야요이 토기 문화에 영향을 미쳤다. 또한 변한 지역의 사람들 중 일부는 일본으로 이주하여 철기 제작 기술을 전수하기도 했다. 일본의 역사서인 일본서기나 고사기에서도 한반도에서 일본으로 건너간 사람들이 일본의 철기 제작과 농업 기술을 전파했다는 기록이 남아있다. 이들은 단순한 기술자뿐만 아니라 정치적으로도 중요한 역할을 하였으며 일본 열도의 초기 국가 형성 과정에 깊이 관여했다. 변한이 일본과 교류를 지속했던 이유는 단순한 경제적 이익뿐만 아니라 정치적 생존과도 관련이 있었다. 변한은 삼한 중에서도 중앙집권 국가로 발전하지 못했으며 주변 강대국인 백제와 신라의 영향력 아래에 놓여 있었다. 백제와 신라가 점차 세력을 확장하면서 변한의 독립성이 위협받았고, 이에 따라 변한은 일본과의 교역을 통해 독자적인 생존 전략을 모색할 필요가 있었다. 특히 가야 연맹이 형성되면서 변한 지역은 가야의 중심지로 편입되었고, 이후 가야는 더욱 적극적으로 일본과 교류를 맺게 되었다. 가야는 변한의 철기 문화를 계승하여 일본과 지속적인 무역을 이어갔으며, 이는 일본의 문화와 정치 발전에도 중요한 영향을 미쳤다. 하지만 결국 육 세기에 접어들면서 신라가 가야를 병합하게 되었고, 변한 지역의 철기 왕국도 역사 속에서 사라지게 되었다. 변한의 철기 왕국이 일본과 교류한 이유는 크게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다. 첫째, 변한은 풍부한 철 생산력을 바탕으로 경제적 번영을 이루었으며 일본은 이를 필요로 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무역이 이루어졌다. 둘째, 일본은 철기 문화가 본격적으로 도입되던 시기였고 변한의 철을 통해 무기와 농기구를 제작하여 사회적, 군사적 발전을 이루었다. 셋째, 변한은 백제와 신라 사이에서 독립적인 세력을 유지하기 위해 일본과의 외교적, 경제적 관계를 활용했으며 이를 통해 정치적 생존 전략을 모색했다. 이러한 이유로 변한과 일본의 교류는 단순한 무역을 넘어 문화적, 기술적, 정치적 교류로 발전했으며 이는 일본 고대 국가 형성에도 중요한 영향을 미쳤다. 결국 변한 지역은 가야로 발전하면서 더욱 적극적으로 일본과의 관계를 유지했지만 신라의 확장에 의해 병합되면서 변한의 철기 왕국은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되었다. 그러나 변한이 일본과 맺은 교류의 흔적은 여전히 일본의 고대 유적과 역사서에서 찾아볼 수 있으며 한반도와 일본 사이의 깊은 역사적 관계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로 남아있다.